오공오 이벤트 경기 최종 결승 경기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어, 앞선 라운드에서 어, 일 위, 이 위 나외엽 선수, 도준국 선수가 이제 최종 파이널 라운드에 이미 진출해 있고요.
네.
어, 앞선 라운드 준결승에서 올라온 손순점 선수와 이제 최종 승자를 가리게 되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 경기는 완전 손순점 선수의 어, 게임이라 할 정도로 경기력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초구 일 구 투구입니다. 일 프레임 세 핀 남았습니다. 일단 홍일점이기 때문에 역시 핸디를 받고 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볼링에서 여성 핸디는 좀 더 공정한 그 경기를 하기 위해서 어, 만든 그 핸디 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남성, 여성 기준으로 여성들에게 플러스 십이 점의 핸디가 주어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 라운드와는 다르게 처음 많은 핀을 남긴 손순점 선수인데요.
네.
아마 볼 반응을 지켜봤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그렇죠. 어, 조금 피니시가 흔들렸는데요.
어, 네.
아, 미스가 나왔네요. 첫 프레임부터 오픈이 됐습니다.
네.
손순점. 아무래도 그 앞선 라운드 경기를 또 치르고 바로 올라와서 어, 전체적인 경기에 대한 감각, 집중력을 좀 계속 오래 이어가는 게 쉽지만은 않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선수들이 뭐 한 게임 잘 하는 경기보다 저희가 뭐 팔백 시리즈라고 해서 세 게임 연속해서 지속적인 그 경기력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저희가 큰 의미를 두고 있죠.
음.
네.
그렇습니다. 나외엽 스트라이크. 힘차게 첫 프레임부터 기분 좋게 출발하는 나외엽 선수입니다. 아, 현재 대구 동구볼링협회 선수고요. 아주 좋은 출발을 보여준 나외엽 선수입니다.
네. 자, 손순점 선수가 미스프레임을 만들면서 나외엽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갑자기 <laughs> 긴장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에 도준국 한 핀 남았습니다. 이 도준국 선수는 앞선 라운드에서는 이 위의 성적으로 최종 결승에 진출해 있는 선수고요. 어, 구력은 삼십칠 년, 그리고 체격적인 조건도 아주 좋습니다. 백팔십에 칠십칠 킬로그램. TBC 대회에도 예전에 많이 그 다수의 수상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에는 개인전 삼 위 기록 갖고 있고요. 두 차례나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아, 이번에 십 번 핀.
이게 웬일이죠?
자, 최근에는 많이 경기에 출전을, 어, 하지 못했던, 음, 상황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laughs> 네.
오공오오 이벤트를 하면서 또 다시 좀 도전이 시작된 <laughs> 도준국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공오 이벤트 경기 참가 자격을 다시 한번 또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오공오 최강자전은 먼저 가장 다른 점이 그 나이에 참가 제한을 두었습니다.
네. 음.
남자 선수 만 오십오 세 이상, 여자 선수 만 오십 세 이상으로 어, 나이만 제한을 하고 모든 건, 자, 볼링을 좋아하는 모든 아마추어 볼링 동호인들에게 참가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네. 네. 네.
네, 예선 경기는 선수들이 개인전 두 게임 합계 점수로 최종 다섯 명의 선수가 결정됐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어, TBC 볼링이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해서, 어, 처음으로 이렇게 선보이는 그런 멋진 이벤트 경기가 되겠는데요.
네. 자, 생각보다는 너무 재밌고 <laughs> 성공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손순점. 자, 남은 사 번 핀 처리하면서 나이스 커버.
자, 손순점 선수, 네, 조금 흔들렸었는데, 네, 조금 잡아야겠죠.
자, 조금. 네네. 네.
네.
자, 아직까지는 뭐 경기 초반이고 앞으로 던져야 할 투구 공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나외엽 이 프레임 역시 십 번 핀 남았습니다. 나외엽 선수는 구력이 삼십 년이고요. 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TBC 스카치 대회에서 사 강에 오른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아, 투구 시에는 본인이 힘 조절을 가장 신경 쓴다고 해요.
네. 자, 안 그래도 뭐 나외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고 투구를 하는 스타일인데요.
<laughs> 아하.
저희가 뭐 시각적으로 봤을 때도 손목을 꽉 이렇게 힘을, 악력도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laughs> 본인 스스로도 힘 조절에 굉장히 <laughs> 신경을, 어, 힘을 너무 과하게 쓴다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나외엽 선수도 지금, 어, 스페어를 놓치면서 오픈이 됐습니다.
네.
자, 경기 초반에 세 선수 공이, 어, 다 오픈 미스가 나왔는데요.
네.
자, 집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역시 한 핀 남겨놓는 도준국.
네. 자, 도준국 선수는 좀 빠른 스텝을 구사를 하는 선수이고, 나외엽 선수와 마찬가지로 손목 보호대를 착용을 하지 않고 투구하는 스타일이긴, 비슷한 스타일이긴 하지만, 어, 백스윙으로 공을 이동하는 그 스윙 동작에서는 뭐 나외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손목을 굉장히 그 손목 보호대를 착용한 것처럼 경직된 채로, 어, 투구 릴리즈를 한다면, 도준국 선수는 완전 또 손목을 푼 상태로, 어, 릴리즈를 하는 투구, 어, 스타일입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뭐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더라도 각자 뭐 손목의 쓰임이나 팔꿈치의 쓰임을, 어, 본인들이 잘할 수 있는 동작으로 많이 동호인들이, 어, 선택을 하고 있죠.
음. 음. 네.
네, 한국 시니어 볼링연맹 대구광역시 서창보 회장님이 오늘 시니어 선수들 응원해 주시러 저희 TBC 스포츠 <laughs> 잘 안 오시는데 오셨네요.
음. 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네, 감사드립니다.
네. 자, 삼 프레임 손순점 선수입니다.
네.
아, 좀 아쉽네요.
네. 자, 살짝 라인을 수정한 거, 한 것으로 보입니다. 큰 조절은 아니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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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시도 중요하죠. 네. 왼쪽 삼 열에 세워져 있는 사 번 핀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들어서 이 대경볼링장 이렇게 또 레인 패턴도 좀 많이 바꿨다고 하죠.
네, 저희가 뭐, 어, 대구 대한볼링협회 패턴이나 대구광역시 볼링협회 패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패턴으로 선수들에게 시합을 할 때 저희가 준비를 하는데요.
네. 음. 음. 네.
저희 올 오공오오 최강자전 TBC 볼링 일 번 패턴으로 선수들이 예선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음. 네.
뭐 선수들에게 주어지는 레인 패턴, 레인 컨디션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어.
레인 길이가 뭐 길고 짧고 오일의 양이 많고 적다 하더라도 또 선수들, 어, 본인에게 다 느껴지는 점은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용이라고 또, 어, 인지를 하는 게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나외엽 선수, 어, 삼 프레임 투구 십 번 핀 한 개 남겨놨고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레인의 오일 도포 양이 좀 변화가 있는 거고요. 어, 도포 양에 따라서 사실, 어, 볼의 회전이라든가 이렇게 좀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총 뭐 파울라인부터 핀이 세워져 있는 육십 피트 저 긴 레인 위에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오일들이 이렇게 도포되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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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선수들이 경기를 진행함에 따라서 또 도포된, 처음에 도포된 모양과 또 다르게 변화를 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이제 맞춰서 선수들이 경기를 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네.
이번에 도준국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laughs> 오늘
자, 도준국 선수는 뭐 아까 각오 한마디에서 어, 뭐 오 위를 해도 된다.
네.
뭐 최고 지금 이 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삼 위를 해도 된다는 아주 그 열린 마음으로 <laughs> 네, 저 편안한 그 각오를 말해줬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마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일 등 하고 싶을 거예요. 그죠?
그럼요.
<laughs>
예. <laughs> 자, 손순점 선수 사 프레임 투구입니다.
네.
레이스 한번 좋네요.
네.
손순점.
자, 일 라운드 경기에 워낙 경기력을 돋보였던 손순점 선수 좀 흔들리나 했는데 조금씩 네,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손순점. 현재까지는 아주 선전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나외엽 사 프레임. 어, 이번에 세 핀 남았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그 레인의 오일 도포양이 좀, 어, 변화가 있고 경기 중에도 이제 이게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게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어, 선수들이 레인 상태를 체크한다든가 거기에 대한 빨리 적응을 하는 게, 어, 본인의 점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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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현대볼링에서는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네. 네.
지금 나외엽 선수가, 선수가 이제 수건으로 타올로 지금 공을 닦아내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렇게 공이 굴러가면서 레인에 도포되어 있는 오일이 공에 묻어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묻어 나오고 또 여러 라인으로 공이 지나가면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막 기름을 이렇게 <laughs> 바르고 다니는 거죠.
음. 음. <laughs> 그렇죠.
네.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오일의 변화를 어떤 선수가 가장 빨리 파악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또 빠르게 매칭하느냐가 현대볼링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도준국.
네. 굉장히 유연합니다. 도준국 선수는.
네. 아, 이번에, 아, 큰 앵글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네. <laughs> 네.
아, pocketing 좀 미스가 나왔네요.
네. 자, 나외엽 선수는 손목의 악력이라든지 손목의 힘이라든지 뭐 그 부드럽게 하는 것이 조금 본인에게 좀 힘 조절이 조금, 어, 난제라면 또 도준국 선수는 굉장히 유연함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음.
그래서 손목을 풀었다가 다시 또 포지션을 만드는 또 그 손목 모양을 만들고 해야 되니까 타이밍에 또 조금만 오류가 생겨도 핀을 남기겠죠.
네. 그래요.
네.
자, 두 핀 쓰러뜨리면서 칠 번, 십 번 남겨놓습니다. 오픈 기록합니다.
자, 이렇게 뭐 손순점 선수는 오늘 굉장히 좀 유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지금 상대, 상대 선수들이, 어, 실수도 해주고, 네, 더블 터키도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저 본인 경기에 집중하면 오늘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어, 손순점 선수도 오늘 첫 프레임에서 지금 오픈이 나왔거든요. 미스를 기록했지만은, 어, 저력 있게 뚝심 있게 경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번에 스트라이크.
손순점.
네. 일단은 뭐 저희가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아무리 선수들이 레인 패턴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오늘 내가 뭐 경기력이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자신이 없으면 자신 있게 스윙이 되지 않으면 기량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은 뭐 핀을 남기든 뭐 미스를 하든 자신 있게 투구하는 손순점 선수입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나외엽 이번에 역시 핀 두 개 남겨놨습니다.
네. 저희가 참 그 팔과 손이 이렇게 같이 <laughs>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윙 동작에는 힘을 빼고 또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는 또 볼을 잡고 있는 손가락에는 또 어떤 적당한 또 힘을 주고 있어야 돼서 어, 손과 그 팔과 분리 동작이 또 잘 안 되는 날은 이렇게 음, 네, 나외엽 선수처럼 핀을 남기고 실투를 하곤 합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어, 조금 큰 미스가 나왔는데요.
네.
오픈됐습니다. 오 프레임 나외엽. 자, 이렇게 경기 중간에 큰 미스가 나오게 되면 본인도 참 그, 어, 마음도 답답하고, 어, 좀 따라가기가 버거워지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네. 뭐 선수들에게 물어보면 머리가 하얘진다고 <laughs> 합니다.
음.
네.
<laughs> 네.
순간 어, 평소 같았으면 저럴 때 내가 이런 조절을 했을 텐데 아, 시합 중이라서 그날은 머리가 하얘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가 빨리 생각이 나지 않았다.
음. 음. 아하. 그렇죠.
긴장도 때문에 선수들이 어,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긴장감이.
그래요.
네.
네. 자, 그만큼 이게, 어, 티비 카메라 앞에서 많은 관중들 앞에서, 어, 경기를 치러낸다는 게 이 아마추어 선수들, 물론 동호회원이고, 어, 볼링을 사랑하는 볼러긴 하지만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오늘 그 사전 준비를 이렇게 할 때 제가 선수석에 한번 <laughs> 앉아서 저 멀리 핀들을 보고 이렇게 앉아 있어 보니까 정말 떨리더라고요.
네. 음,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근데 뭐 조명이 켜지고 또 응원은 또 동료들이 뒤에서 또 화이팅 뭐 이렇게 외쳐주면 긴장을 하는 게 정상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앞선 프레임에서 두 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손순점 육 프레임 투구입니다.
네.
손순점 들어갑니다.
와우.
아, 손순점. 아, 대단한데요.
네. 자, 오늘 어프로치 동작 일관성 있게 정말 잘 구사를 하는 선수입니다. 손순점 선수는 두 번째 스텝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타이밍을 잡는, 어, 선수인데요. 아, 완벽한 멋진 스트라이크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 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어, 일단은 나외엽 도준국 선수의 추격 의지를 좀 일단은 그 꺼놨습니다.
네.
나외엽 선수 역시 십 번 핀 남겨놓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화면으로도 봐도 이제 그 나외엽 선수가 막 손목에 굉-, 손과 손목에 굉장히 강한 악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팔이 조금 부드러워지면 훨씬 결과가 좋을 텐데 <laughs> 이제 같이 힘이 빠지지 않아서
음. 네. <laughs> 네, 십 번 핀 스페어 처리합니다.
결과가 지금 네, 마음에 들지 않죠. 본인 마음에.
그렇죠.
그래서 아마 투구 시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힘 조절인 나외엽 선수였습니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뭐 나외엽 선수가 동구 볼링협회 선수여서 네.
음.
또 동구 볼링협회 이광숙 회장님도 또 늦게 응원 와 주셨습니다.
네. 네. 도준국 육 프레임.
와우.
이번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참 도준국 선수가 하는 거 보면 쉽게 하는 것 같지만 십오 파운드의 무거운 공을 들고 손목을 완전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무거운 공을 포지션을 만드는 게 뭐 연습을 하고 익숙해지면 어려운 동작은 아니지만 또 연습해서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또 많은 연습량이 필요한 동작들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또 부상이 유발할, 부상을 유발할 수도 있는 동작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나외엽, 아니, 도준국 선수의 볼의 궤적 보면은 거의 더블 브레이크로 S자로 꺾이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앵글이 말이죠.
네.
예. 자, 손순점입니다.
네.
이번에 두 핀 남았습니다.
자, 방금은 릴리즈 타이밍에서 살짝 공을 놓치는 느낌이었죠. 네. 그래도 오늘 뭐 전반적으로 자신 있게 스윙을 하는 게 오늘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래요.
손순점 선수. 자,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어, 시니어 국가대표로 많은 뭐 경험을 이 도움이 됐다고 말씀하셨지만, 네, 또 다른 계기로, 어, 좀 더, 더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요.
네.
자, 스페어 처리 중요합니다. 아, 나이스 커버. 자, 나외엽 화이팅 하는 응원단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laughs> 네.
자, 나외엽 선수가, 어, 뭔가 좀, 어, 보여줄 때가 됐는데, 네, 한번 이번 칠 프레임 기대를 해보죠.
네. 와우. 네.
스트라이크! 나외엽!
자, 방금은 스윙 동작이 아주 부드럽게 <laughs> 진행이 됐습니다.
<laughs>
네. 좀 긴장도가 풀렸을까요? 좀 편안하게, 네, 스윙이 되면서 자, 멋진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네, 그래요. 마지막 팔로스루 피니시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네. 저희가 모든 투구 스타일에 적용되는 거죠. 팔 동작은 무조건 힘을 빼고 부드럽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요.
도준국.
네.
이번에 도준국 더블 기록합니다.
자, 도준국 선수도 뭐 최근 저희 티비씨를 통해서 많이 소개가 되지 않았지만 한동안은 많은 경기를 했던 선수이죠.
네. 네.
어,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경기에 대한 목마름이 있을 텐데요.
네.
오늘 오공오 최강자전을 통해서 또 그 목마름도 좀 해소될 <laughs> 것으로 보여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선수들은 뭐 시합을 할 때가 가장 뭐 행복하죠.
네.
네.
그렇죠. 예. 자, 현재까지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손순점 선수.
네.
자, 팔 프레임입니다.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
와우.
아, 대단한데요.
네, 멋집니다. 네.
아, 아, 벌써 지금 스트라이크를 네 개째 기록을 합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사, 오, 육, 팔 프레임 기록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손순점 선수의 그 어프로치 동작을 보면 뭐 눈에 띄게 크게 뭐 강하거나 그런 게 없죠.
네.
두 번째 스텝에 본인이 쭉 좀 밀면서 타이밍 잡는 동작으로 굉장히 일관성 있게 동작을 잘 구사했습니다.
네. 나외엽 십 번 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 뭐 근본 이렇게 힘이 좋은 선수들은 본능적으로 이제 힘으로 자꾸 하려는 나도 모르게 어, 본능이 어, 발현하는 그 스타일의 선수들이 어, 도로 많죠.
음. 음. 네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아, 기본 힘이 좋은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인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또 힘이 없는 <laughs> 선수들은 나도 좀 힘이 있었으면 또 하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나외엽 선수는 또 아, 강한 힘이나 근력이 또 볼링하는 데서는 조금 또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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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네.
어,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겠지만은 볼링 역시 이 파워 힘만 갖고는 되지 않는다.
네, 그렇습니다.
네. 도준국. 자, 힘차게 굴렸습니다. 도준국 스트라이크.
네.
터키 기록하는데요.
네.
네.
자, 저희가 이렇게 보면 뭐 손목을 풀었다가 포지션을 만들어서 공을 아주 잘 굴려내는 릴리즈 동작을 보여주는데요.
네.
자, 좀 더 많은 마찰을 만들어내기 위한 동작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충분한 근력을 바탕으로 연습을 해야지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손순점.
아주 침착한 투구입니다.
네.
이번에 한 핀 남았습니다.
자, 일 번 핀 얇게 겨냥이 되면서 오른쪽 제일 뒤쪽 오른핀입니다.
음.
십 번 핀 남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도준국 선수가 앞서 삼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지금 따라 붙고 있거든요.
네.
예.
자, 그게 아마 손순점 선수 입장에서도 아, 내가 더블을 기록해야지 좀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십 프레임에 그 생각 뭐 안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음. 음.
네, 왜냐하면 도준국 선수의 경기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네.
네.
십 번 핀 처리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늘 그 어떤 프레임보다 손순점 선수 입장에서는 긴장이 됐을 프레임이에요.
음. 네. 그래요.
네, 아주 중요한 그 십 번 핀 커버였습니다.
네.
자, 오늘은 다 됩니다. 포켓팅도 놓치지 않고, 네, 중요한 순간에 미스도 하지 않고, 네.
음. 그래요. 나외엽 이번에 네 핀 남았습니다.
네.
자, 힘 조절은 나름대로 지금, 어, 본인이 이제 인지를 하고, 어, 해주고 있는데, 어, 뭔가 지금, 어, 계속 미스 찾질 못하고 있네요.
네. 그 이제 힘 좋은 선수들이 그 나도 모르게 그 본능에 너무 충실해지죠. 우리가 무의식 중에 힘이 있으면 자꾸 힘을 쓰려고 하는 것 때문에.
네. 네.
그래서 뭐 그 본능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는 게 가장 힘들다고 해요. 볼링을 할 때도.
그래요.
그래서 힘 좋은 선수들이 또 힘을 좀 안 쓰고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게 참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미스 프레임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나외엽 선수.
자, 오늘 뭐 예선에서는 이백삼십육, 이백육십칠 아주 높은 점수로 통과한 나외엽 선수였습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구 프레임 도준국 중요합니다. 자, 십 번 핀. 아, 넘어가지 않네요.
아, 이번에도 릴리스 좋았는데, 네.
음.
자, 십 번 핀을 남기면서, 자, 또 이렇게 되면 뭐 손순점 선수 입장에서는 십 프레임 아주 편하게 투구를 해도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어, 오늘 경기에서 이 양쪽 코너핀이 참 선수들 많이 괴롭히네요. 결정적인 순간에.
네.
<laughs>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변함없이. <laughs> 네.
네. 스페어 처리합니다.
뭐 도준국 선수 후반에 들어오면서 터키를 기록해서 손순점 선수를 쫓아가긴 했지만 뭐 일 프레임에 그 미스 프레임으로 출발한 것이 지금 웃고 있지만 아마 <laughs> 선수 발목을 잡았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네.
예.
자, 이제 마지막 프레임입니다. 나외엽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
자, 지금 저희가 볼 때는 마지막 프레임에 그냥 이렇게 슬, 설렁 던진 것 같지만 나외엽 선수가 마지막엔 좀, 아, 좀 힘 빼보자 이렇게.
네. 음.
근데 본인 느끼기에는 힘을 쓰던 사람들이 힘을 안 쓰면 뭔가 안 한 것 같은 느낌 때문에 그게 싫어서 잘 자꾸 이렇게 힘을 쓰게 된다고 합니다.
<laughs> 음. 음. 아,
네.
그렇군요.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기록합니다.
네.
진작 이렇게 좀 뺄걸. <laughs> 네.
<laughs> 네, 삼십 년 구력을 가지고 있는 나외엽 선수입니다.
그래요.
예선에서는 이백삼십육, 이백육십칠 아주 높은 점수로 일 위로 네, 최종 라운드 진출을 했는 선수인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음. 강력한 우승 후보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첫 프레임도 혼자 스트라이크로 출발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세 번째 스트라이킹 아웃 하면서 나외엽 경기 마칩니다.
와우. 네. 자, 일 프레임과 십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로 장식을 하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현장에서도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자,
<laughs>
그래요. 예. 어, 오공오 이벤트는 뭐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니까 네, 다음 기회를 또 노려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도준국 십 프레임. 아하, 네 핀 남았네요.
가끔은 저희가 도준국 선수의 마지막 릴리스 이렇게 하는 모습이나 마지막 이렇게 핀이 넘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도준국 선수를 보면 아, 조금 더 집중하거나 성의 있게 치면 안 될까 하는 그런 뉘앙스를 느끼게 되는데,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릴리스, 음, 타이밍 때 본인의 이제 습관 같아요.
음. 음. 네. 네네.
네. 본인은 굉장히 집중하고 굉장히 진지하다고 하는데 <laughs> 저희가 볼 때는 장난처럼 <laughs> 볼 때가 있습니다.
네. <laughs> 아하. 어, 세 핀 남겨놓으면서, 어, 오픈이 됐네요.
네.
아쉽습니다. 도준국. 그래도 오늘 뭐 좋은 경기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우승은 놓쳤지만, 네, 본인이, 본인이 그 선수로서의 볼링장에서 시합하는 본인으로서의 좀 최근의 목마름은 좀 해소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손순정 선수 앞선 준결승 라운드를 거치고 최종 결승 라운드에서도 아, 본인의 멋진, 에, 꾸준한 기량을 보여주면서 거의 우승을 확정짓는 순간입니다. 십 프레임.
와우.
스트라이크. <laughs> 다시 한번 손순점 선수의 이력을 좀 소개해 드릴까요?
네, 어, 네.
네.
다시 듣고 싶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싱가포르 아시아 선수권 대회 종합 우승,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말레이시아 아시아 선수권 대회 종합 우승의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laughs> 자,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한, 볼링이 가장 강한 도시 대구 시니어 국가 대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
<laughs> 어, 정말 뭐 멋진 스트라이크도 정말 멋있지만 오늘 그 자신 있게 투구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손순점 선수가, 어, 오늘 이 오공오 이벤트 결승전에서, 어, 정말 그 피말리는, 어, 접전 끝에 이렇게 우승을 순간에 두고 있는데, 볼링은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한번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최고, 뭐, 최근에 천이십, 네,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의 그 파워에 좀 주춤할 수 있는 우리 시니어들 오늘 좀, 좀 한을 풀어주지 않았나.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라운드, 최종 결승 경기 모두 마칩니다. 아, 대구 시니어 클럽의 손순점 선수가 최종 점수 이백이십육 점으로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오랜만에 볼링 어, 결승전 올라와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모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승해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